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일라입니다.
네, 저희는 댄입니다.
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꾹꾹꾹 띠링띠링. 오늘의 신발은 뭐죠?
작년 5월 9일에 진행된 맥스 온 에어 스니커 디자인 2018 최종 우승작을 발표했습니다.
네. 네.
수천 명의 지원자 중 서울, 파리, 런던, 뉴욕, 상하이, 도쿄 6개 도시를 대표하는 수상자들의 7월 오리건 나이키 본사에 방문해서 실제 제품 생산을 하였고요. 이번 4월 13일에 발매를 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의 신발은 맥스 도쿄입니다.
오.
네. 일단 박스부터 살펴보면요.
네.
검정 색깔 박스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가운데는 On Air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swoosh가 있고요.
네.
이름은 나이키 에어맥스 1 OA YT. 역시나 YT는 유타 타쿠만이라는 디자인을 하신 분의 YT 성함의 약자를 딴 이름이죠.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스니커 매니아로서 이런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그쵸. 하루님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그렇게 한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타일 코드는 CI1505001입니다.
네, 사이즈는 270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260 사이즈, 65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발매는 4월 13일에 발매를 했고요. 가격은 17만 9천원. 다른 맥스보다는 좀 싼 가격으로, 역시나 맥스 1이다 보니까 싼 가격으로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17만 9천원 치고 정말 너무 많은 신경을 쓴 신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역시 스니커 매니아가 만들어서 그런지 엄청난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상자를 한번 열어보면 여러 개의 신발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도쿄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도쿄 지하철을 상징하는 느낌의 카드로 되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일본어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는 거죠?
네. 마요이가 나이토, 마요이가 나이, 진세와 나이. 그리고 no maze, no life. 어떤 뜻일까요?
어떤 뜻이죠?
마요이가 망설이다거든요. 망설이가 없으면 인생도 없다. 인생엔 고난과 시련이 항상 있는 법이죠. 네. 그러면 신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죠.
신발을 보기 전에 일단 유타타쿠만이라는 분께서 디자인을 어떻게 하셨냐면, 일단은 유타타쿠만 씨가 일본 도쿄로 상경을 했어요.
네. 네.
가고시마에서. 그럼 엄청 복잡하지 않을까요? 일단 저희도 일단 일본 지하철 탔을 때 엄청 복잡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 느낌이 미로 같았다고 하네요.
도쿄에서.
네, 저희도 막 지하철 타면서 계속 물어보고 막 그러고 정말 다녔잖아요. 네, 또한 도쿄 자체는 일본의 가장 큰 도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바쁘게 막 움직이잖아요.
맞아요.
그 모습을 보고 역시나 미로 같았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쿄 메이즈라고.
네, 도쿄 메이즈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네, 먼저 이 어퍼 쪽을 한번 살펴보면요. 굉장히 특이하게 양쪽의 색깔이 조금 달라요. 이 한쪽 왼쪽의 신발 부분은 낮을 상징하는 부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또 밤을 상징하는 신발이어서 그래서 양쪽에 또 색깔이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빨간 부분은요, 또 도쿄타워를 상징하는 그런 색깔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발은 전체적으로 미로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앞부분 보시면, 어퍼 부분 보시면 원래는 좀 더 두꺼웠다고 하네요.
네네네.
그래서 샘플 자체는 되게 두꺼웠는데 좀 더 빼곡하게 미로 같은 느낌을 원했기 때문에 좀 더 얇은 선으로 바꿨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밑에 부분 보시면 이 부분은 소재 자체가 약간 엠보싱 느낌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이 부분이 보시면 엠보싱 느낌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약했다고 하네요.
이 부분은.
네, 좀 더 딱 만져봤을 때 알 수 있는 느낌까지 원해서 약간 조던 3의 코끼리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아트모스 맥스 같은 그런 느낌으로 원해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네, 뒷부분 보시면 나이키 스우시, 나이키 에어라고 되어져 있고요.
네. 네.
빨간 색깔 역시 도쿄타워의 컬러, 네, 의 색깔로 되어져 있습니다.
상징하는.
이 뒷부분 보시면 원래 이 미로 부분이 조금 더 얇았다고 하네요. 그거 자체를 조금 더 두껍게 변경했다고 합니다.
어허.
신발끈은 총 5가지의 신발끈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네, 역시나 신발끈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 있는 신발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끈은요, 네, 무지개 컬러 색상이고요. 그 다음 거는 어떤 컬러죠?
네. 기본적으로 또 이 신발에 또 들어가 있는 색상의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흰색, 그리고 검정색, 그리고 도쿄타워를 상징하는 이 빨간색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이 나머지 하나는 또 어떤 색상이라고 해야 되죠?
일단은 나이키에서 이런 느낌의 신발끈을 샘플을 받았다고 하네요. 빨간색과 검은색, 흰색을 조합해서 신발끈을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컬러로 신발끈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신발에는 에글렛이 다 붙어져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에글렛, 에글렛.
역시 shoes 매니아다 보니까, 스니커 매니아다 보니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하는 부분은 어딘지 정확히 아는 것 같아요.
네, tongue 부분은요, 전체적으로 가죽, 레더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역시나 이쪽은 션 우더스푼이 생각이 났습니다.
네.
이쪽은 또 벨크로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또 띄면 한쪽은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은 역시나 U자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벨크로 부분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나이키 스우시로 되어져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도쿄 메이즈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것도 총 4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역시나 일본 디자인답게 일본 국기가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하나는 이게 정말 하고 싶었대요. 스우시 윗부분에 이 글씨를 넣기가 쉽지는 않다고 하네요.
네.
근데 여기다가 도쿄 메이즈라고 되어져 있고요. 밑에는 에어맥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어허. 네.
그리고 이 방석 같은 벨크로는 뭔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신발하고 어울리는 느낌도 전혀 없어요.
그러게요. 이게
근데 이게 뭘까요? 도쿄 지하철의 노선 색깔이에요.
도쿄 지하철은요, 또 회사가 다 따로 있잖아요.
네, 회사가 다 다르죠.
그거를 또 상징하는 색상이군요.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네, 신발 안쪽 보시면 역시나 레더 소재로 되어져 있어서 이 부분을 레더 소재로 한 이유는 일반 원래 샘플은 메쉬 약간 천?
네.
그런 걸로 되어져 있었다고 하네요.
네.
근데 가죽을 사용함으로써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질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인솔은 색깔 역시나 다르게 흰 쪽 부분은 흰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네.
검정 부분은 검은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안쪽에 보시면 나이키 스우시와 함께 또 에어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또 프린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잘 벗겨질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조금 주의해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outsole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Outsole은 처음에 봤을 때 정말 이뻤어요. 도쿄 메이즈 라고 되어져 있었고요.
네, 맞아요.
클리어 솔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중창 보시면 일반 검정 색깔에 역시나 도쿄타워를 상징하는 빨간색 에어가 보이잖아요.
네.
원래 outsole도 일반 검정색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지인이 이걸 클리어 솔로 하고 여기다가 도쿄 메이즈 또는 여기다 글씨를 쓰는 거가 어떻겠냐라고 말했을 때 역시나 자기가 만든 이름을 이 바닥에 넣는 게 좋겠구나 해서 도쿄 메이즈라고 넣고, 처음에는 클리어 솔을 생각했는데 클리어 솔로 하게 되면 한 번만 신어도 엄청 빨리 약간 더러워지는 느낌이잖아요.
오염이 되죠.
그래서 검정색 클리어 솔로 했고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신고 다니시는 걸 봤는데 그렇게 더러워 보이지 않더라고요.
오염이 조금 심하지 않은 그런 또 색깔을 넣어서 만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도쿄 메이즈, 도쿄 미로, 한국말로 하면 도쿄 미로죠, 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네.
일본은 발매 선착순으로 해서 역시나 완판이 된 것 같고요. 한국에서는 저는 정말 쉽게 구매했고 한 반나절 정도까지 되면서도 그냥 공홈에서 살 수 있을 정도였어요. 그쵸? 공홈에서 샀거든요, 이번에.
네.
근데 역시나 지금은 다 품절이 된 상태고 resell가는 딱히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어떻게 보셨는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일단 오늘 봤던 자료는 아트모스 일본 review 방송을 번역해서 설명해 드린 거입니다.
네.
네, 지금까지 댄 였습니다.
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